12살 어린 여동생 카톡 레전드. 귀여움주의 크크크.
오빠, 비요트 먹어도 돼?
먹어.
어, 비요트 먹어도 돼?
먹어.
엉어. 오빠, 오빠 거 홈런볼 한 개 먹어도 돼?
먹어.
어, 콘칩 먹어도 돼?
먹어.
응, 비요트 먹어도 돼?
먹어.
엉어. 오빠, 누드 빼빼로 하나 먹어도 돼?
먹어.
응, 홈런볼 먹어도 돼?
아니.
알았어.
장난이야. 먹어. 크크크크크.
알았어, 크크크.
장난치다 동생이랑 사이 멀어질 뻔함 크크크크크.
오빠, 집에 언제 와?
공부하고 밤에 가지요.
힘내, 늦게 오지 마.
알겠어, 크크.
오빠, 근데 오빠 거 빵빠레 먹어도 돼?
무슨 일 있어? 먹어, 다 먹어. 안에 보면 빵또아랑 빠삐코랑 있을 거야. 너 언니가 먹을까봐 숨겨놨었는데 걔한텐 주지 말고 하린이가 먹어.
알겠어. 그리고 오빠, 엄마가 오빠한테 먹고 싶은 거 시키라고 그래.
응응? 하린이가 먹고 싶은 거?
응.
뭐 먹고 싶은데?
떡볶이.
크크, 떡볶이 먹고 싶어요?
응.
시켜줄게. 매울 텐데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오빠.
이 정도면 동생과 카톡하려고 간식 사다 놓는 듯 크크크. 몇 살 차이부터 이런 사이가 되려나?